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3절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마지막으로 1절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119편 142절부터 145절입니다. 주보 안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살릴 수 있다는 고백입니다. 시편 119편 142절부터 145절 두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아멘. 이 시간 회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떠나면 인생에 즐거움이 있는 것 같지만 삶이 꼬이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꼬여 있는가? 하나님 말씀 떠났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십자가 앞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멀리하며 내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없음을 하나님 인정하시고 십자가 앞에 내 죄를 고백하고 다시 한번 내 인생이 주님 앞에 순종하는 말씀 가운데 새롭게 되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 가운데 예배 가운데 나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 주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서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디에서부터 잘못되었는가, 하나님의 음성을 즐거워하지 않고 또 하나님 아버지 주의 뜻을 떠나서 다른 길을 향하여서 나아가다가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무너지게 되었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주님 앞에 나와 거룩하신 주의 뜻을 온전히 회복하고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서기를 원하오니 주여 내 인생이 하나님 말씀 떠나서 방황하는 것을 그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앞에 내 인생을 다시 돌아보기를 원하며 하나님 거룩한 권세 가운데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깨끗게 되고 다시 무너지게 되는 거룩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진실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범죄함으로 내 인생이 헛되이 살았사오니 살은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주님 드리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주의 율법이 환난과 우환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의 율법을 즐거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진실로 하나님의 뜻과 권세 가운데 다시 한번 새롭게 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도와주시오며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권위 앞에 내가 다시 무너지기를 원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지 못했던 모든 지난날의 하나님 어려움들을 주님 앞에 아버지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을 다시 새롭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않고 다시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 삶에 다시 새롭게 하시는 거룩한 능력과 권세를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다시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주와 멸망과 고해하는 우리 인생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올 때 시작될 수 있음을 알고 다시 주님 앞에 하나님 그 사랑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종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2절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예수로 사는 인생, 우리 새로운 찬양인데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는 내 맘에 노래 되시는 그는 크신 나의 예수님.
다시 한번 내 이름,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는 내 맘에 노래 되시는 그는 크신 나의
다시 한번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는 내 맘에 노래 되시는 그는 크신 나의
예수님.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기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티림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만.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니 내 맘의 노래 되시는 그는 크신 나의. 2절 찬양하겠습니다. 내 안에 모든 염려는, 내 안에 모든 염려는 절실한 기도 되리라. 답답한 현실 속에서 주만 온전히 바라봅니다. 2절 다시 한번 내 안에 모든 염려는, 내 안에 모든 염려는 절실한 기도 되리라. 답답한 현실 속에서 주만 온전히 바라봅니다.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티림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기 원하네. 주 붙드네. 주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삶의 무게가, 우리 형제님들 고백하겠습니다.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기 원하네. 주 붙드네. 우리 자매님들 주님 시선을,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다같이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마지막으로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기네.
삶의 모든 여러 가지 염려의 문제들, 다른 것들 찾아다니지 않고 예수님 한 번 더 의지하고 주님 의지함으로 삶의 길이 열리는 것들을 우리 체험하게 해달라고 삶의 염려를 놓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의 많은 염려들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가운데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진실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 아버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것 의지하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진실로 내 인생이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참된 능력이 되시며 그분이 내 삶의 생명이 되시고 하나님 그분이 내 감정과 또 하나님 내 모든 재정과 하나님 내 모든 관계를 주관하시는 유일한 분이 되심을 하나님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삶에 걱정되는 많은 부분들이 있으나 오직 주님만 바라보기를 원하고 하나님 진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내 삶에 하나님 주님께서 능력이 되어 주시오며 하나님 아버지 주님만 의지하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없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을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염려되는 문제들, 또 풀리지 않는 문제들, 시간이 길어지는 문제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많이 있지만 하나님 진실로 내가 하나님 예수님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죽음에서 우리를 일으키신 생명 되신 그분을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내 삶을 함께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진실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 가운데 하나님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강력한 권세와 능력으로 하나님 나의 유일한 힘과 방패가 되어 주시옵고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서기를 원하고 하나님 그분이 내 삶에 하나님 임재하시며 실제하시며 동행하시는 분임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분이 내 삶의 힘이 되심을 내가 경험하기를 원하오니 내 감정과 생각과 하나님 모든 판단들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오며 오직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또 하나님 동행하시는 그 역사가 우리의 삶에 펼쳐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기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 가운데 나와 주의 은혜를 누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또 말씀하셨고 이렇게 이것이 삶의 기준이요 이것이 복받는 길이다. 주님께서 우리의 사랑 가운데 함께 하셨으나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또 눈에 보이는 것들을 따라서 한 주간 살았던 하나님 우리의 삶의 부끄러운 고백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지 않았고 현실적으로 하나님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순간적인 감정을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렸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다 보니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 성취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평안과 기쁨이 사라진 우리의 삶의 비참해진 모습을 하나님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외면치 않으시고 하나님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하나님 이런 죄인에게도 은혜 베푸시고 이런 죄인을 다시 부르시는 유일하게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그분을 오늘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알면서도 주님 앞에 사랑을 고백하지 못하고 또 신뢰하지 못했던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들이 오늘 정결케 되고 하나님 다시 씻겨지기를 원합니다. 굳어진 우리의 마음을 녹여주시고 부드러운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자꾸 하나님이 싫어지고 자꾸 예배 떠나려는 마음들 다시 돌이켜 주님 앞에 나와 참된 복을 누릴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닥친 염려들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염려들 세상적인 방법으로 풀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 추상적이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능력이 되는 기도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동행하시고 실제로 살아 계신다면 하나님 이 염려되는 문제들 가운데서도 현실적으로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고 마음에 말씀하시고 하나님 행동하게 하셔서 삶의 문제들을 풀어가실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예배 가운데서만 고백하는 주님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의 삶에 살아계시며 말씀하시는 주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고 예수로 사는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그 말씀만이 우리의 인생을 살리는 유일한 힘이 됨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